안녕하세요. 대교어린이TV 11기 전속 성우 공채 시험에 응시하는 지원자입니다. 연기 시작하겠습니다. 1번 수빈 연기입니다.
에? 싫다면 어쩔래? 대신 <laughs> 있잖아, 그거 알아? 우리 학교 학생들 사이에 이미 소문이 쫙 퍼졌던데? 우리 학교가 저주를 받았다는 거 말이야. <laughs> 소름 끼치는 오싹한 경험을 했다는 애들이 벌써 몇 명이나 나왔다는 거야. 창고에서 물건이 멋대로 움직이는 걸 봤다는 애도 있고, 분명 아무도 없는 복도에서 흐느끼는 소리를 들었다는 애도 있었지. 게다가 지금은 전혀 쓰지 않는 3층 화장실에서 바퀴벌레가 나타났대! <laughs>
2번 효린 연기입니다.
어? 화장지가 없잖아. 어떻게 하지? 이로한테 전화를 해야 하나? 전화기가... 아, 이런. 가방을 밖에 두고 왔잖아. 아, 정말. <clears throat>
저기요.
뭐야, 안 들려?
<clears throat> 저기요! 저기 죄송한데 화장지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여기 화장지가 없어서. 정말 고맙습니다.
아휴, 살았다.
괜찮아요. 전 괜찮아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정말 괜찮아요. 저기 근데 저 응가한 건 아니고요. 혹시 이상하게 생각할까 봐. <laughs> 진짜 응가 아니에요. 3번 혜준 연기입니다.
난 포근한 게 너무 좋아. 하지만 가려운 건 안 좋아해. 그래서 지금 좀 곤란해. 누나가 나한테 목도리 줬는데 포근해 보이지만 아주 가렵거든. 이건 하고 싶지 않아. 절대로. 큰일 났네. 목도리를 해야 할 날씨야. 근데 목도리는 정말 하고 싶지 않은데. 근데 이걸 말하면 누나가 상처받을지도 몰라. 어쩌면 좋지? 아, 이 목도리 밑에 가렵지 않은 목도리를 하면 되겠다. 좋았어. 우와, 포근해. 우와, 가려워. 이렇게 해도 가려운 목도리가 살에 닿잖아. 밑에 목도리 두 개를 해야겠다. 아니, 세 개면 더 낫겠지?
4번 어머니 연기입니다. 저는 똑똑히 기억합니다. 처음 아기를 안았을 때 말입니다. 이 작은 아기를 어떻게 안아야 할지 몰라 부서질까 떨어질까 온몸의 힘을 팔뚝으로 모았더랬죠. 아기의 기저귀를 처음 갈 때, 아기를 처음 목욕시킬 때, 아기에게 트림을 시킬 때 나는 모르는 게 왜 그렇게 많았던지. 아기가 이유를 알 수 없이 마냥 울 때 아마 어찌할 바를 몰라 모두 똑같이 외쳤을 겁니다. 엄마! 아빠! 얘 왜 이래? <laughs> 그렇습니다. 엄마가 된 게 처음이라 모든 것이 서툴고 어려웠어요. 그런데 참 이상하죠. 그 미안하고 힘든 시절들이 가장 잊고 싶지 않네요.